비즈니스 세계에서는 백미러가 앞유리보다 항상 더 깨끗합니다. 좋은 회사를 좋은 가격에 사는 것보다 좋은 회사를 적당한 가격에 사는 것이 훨씬 낫습니다. 기회는 드물게 찾아온다. 금비가 오면 골무가 아니라 양동이를 꺼내라. 위험은 자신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발생합니다. 투자자에게 가장 중요한 자질은 지성이 아닌 기질입니다. 우리의 접근 방식은 변화보다는 변화가 부족하여 많은 이익을 얻습니다. 가격은 지불하는 것입니다. 가치는 얻는 것입니다. 주식시장은 활동적인 사람들로부터 환자들에게 돈을 이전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비를 예측하는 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방주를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썰물이 되어서야 누가 알몸으로 수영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너무 많은 일을 잘못하지 않는 한 인생에서 아주 몇 가지 일만 올바르게 하면 됩니다. 오늘의 투자자는 어제의 성장으로 이익을 얻지 못합니다. 습관의 사슬은 너무 가벼워서 끊어질 때까지 느껴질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 일어나는 가장 좋은 일은 훌륭한 회사가 일시적인 어려움에 빠졌을 때입니다. 우리는 그들이 수술대 위에 있을 때 그 회사를 사고 싶습니다. 시간은 훌륭한 회사의 친구이고 평범한 회사의 적이다. 당신보다 더 나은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이 더 좋습니다. 당신보다 행동이 더 나은 동료를 선택하면 당신도 그 방향으로 흐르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수익보다 과정을 훨씬 더 즐깁니다. 다른 사람들이 탐욕스러울 때 두려워하고 다른 사람들이 두려워할 때 탐욕스러워라. 당신은 로켓 과학자가 될 필요가 없습니다. 투자는 IQ 160을 가진 사람이 IQ 130을 가진 사람을 이기는 게임이 아닙니다. 투자의 핵심은 산업이 사회에 얼마나 영향을 미치거나 얼마나 성장할 것인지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특정 회사의 경쟁 우위와 무엇보다도 그 우위의 지속성을 결정하는 것입니다. 건전한 지성과 정서적 규율을 결합해야만 합리적인 행동을 얻을 수 있습니다. 저는 거의 매일 앉아서 생각하는 데 많은 시간을 할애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오래전에 누군가가 나무를 심었기 때문에 오늘 누군가가 그늘에 앉아 있습니다. 광범위한 분산은 투자자가 자신이 하는 일을 이해하지 못할 때만 필요합니다. 집을 사는 것과 같은 방식으로 주식을 사십시오. 시장이 없어도 소유하는 데 만족할 수 있도록 이해하고 좋아하십시오. 비범한 결과를 얻기 위해 비범한 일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성공한 사람과 정말 성공한 사람의 차이는 정말 성공한 사람은 거의 모든 일에 아니요라고 말한다는 것입니다. 경영대학원에서는 단순한 행동보다 어렵고 복잡한 행동을 보상하지만 단순한 행동이 더 효과적입니다.
당신이 인류 중 가장 운이 좋은 1%에 속해 있다면 나머지 99%에 대해 생각해야 할 의무는 나머지 인류에게 있습니다. 인간에게는 쉬운 일을 어렵게 만드는 비뚤어진 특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투자자의 가장 큰 문제, 심지어 그의 최악의 적은 바로 자기 자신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당신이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투자는 당신 자신에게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무엇을 하는지 관찰해야만 그들이 무엇을 믿는지 알 수 있습니다. 투자자들은 흥분과 비용이 그들의 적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주식에 참여하는 시기를 고집한다면 다른 사람들이 탐욕스러울 때 두려워하고 다른 사람들이 두려워할 때만 탐욕스러워야 합니다. 정확하게 틀린 것보다 대략적으로 옳은 것이 더 낫습니다. 언론인이 더 똑똑할수록 사회는 더 좋아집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어느 정도 자신을 알리기 위해 언론을 읽습니다. 교사가 더 좋을수록 학생도 더 좋아집니다. 나는 항상 내가 부자가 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단 한순간도 그것을 의심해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사업이 잘 되면 결국 주식도 따라온다. 위험은 자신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발생합니다. 과거의 역사가 게임의 전부라면 가장 부유한 사람은 사서일 것입니다. 오래전에 누군가가 나무를 심었기 때문에 오늘 누군가가 그늘에 앉아 있습니다. 정직은 매우 값비싼 선물입니다. 값싼 사람들에게서 정직함을 기대하지 마세요. 사랑을 얻는 유일한 방법은 사랑스러워지는 것입니다. 돈이 많으면 매우 짜증납니다. 수표를 쓸 수 있다고 생각하고 싶을 것입니다. 나는 100만 달러 상당의 사랑을 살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 식으로 일하지 마세요. 사랑을 더 많이 줄수록 더 많은 것을 얻게 됩니다. 돈이 많으면 좋은데 영원히 갖고 싶지는 않잖아요. 저는 물건 사는 걸 더 좋아해요. 우리는 단지 다른 사람들이 탐욕스러울 때 두려워하고 다른 사람들이 두려워할 때만 탐욕스러워지려고 할 뿐입니다. 비즈니스 세계에서 가장 성공한 사람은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투자자에게 가장 중요한 자질은 지성이 아닌 기질입니다. 당신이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투자는 당신 자신에게 하는 것입니다.